안녕하세요. 목포 아라수산입니다. 11월 3일 물때는 열한 물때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요새 가장 인기 좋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중대목갈치입니다한 상자에 18kg 내외로 나옵니다. 한 상자에 38에서 배 40마리 내외로 들어있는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중대목갈치입니다 마리당 3집안에서 사진 내외 사이즈로 나옵니다. 평균 3집안 이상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물이라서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중대먹갈치 한 상자에 33만원입니다. 반 상자에 17만원입니다. 목포먹갈치는 배가 부드러운 편이라 얼음에 눌리거나 흔들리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주시고 주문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입니다. 목포 먹갈치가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 한 상자에 18kg 나옵니다. 마리당 평균 3지에서 3지 반 사이즈로 나옵니다. 생물이라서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한 상자에 52마리 내외로 들어있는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22만원입니다. 반 상자에 11만 5천원입니다. 목포 먹갈치는 배가 부드러운 편이라 얼음에 눌리거나 흔들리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주시고 주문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의 하나여 머리 내장 꼬리까지 무료로 손질해드릴 수 있으니 필요하시면 꼭 말씀해주세요. 한정수량입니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